네, 여러분 이제 이천십팔 년도 고이 삼십팔 번 들어가도록 합시다. 제가 삼십육 번 마치면서 문장 삽입이랑 순서가 요즘 트렌디한 어려운 문항이라고 했는데 여러분이 투표를 삼십팔 번으로 해주셨네요. 어, 마저 들어가도록 할게요. 삼십팔 번은 우선 전 빈칸부터 볼 거예요, 여러분. 박스 문장부터 볼게요. 박스 봤더니 구문, allow 목적어, to부정사 나오시는 거 아시죠? 이것은 허락한다. The solid, 뭐로 하여금, 뭐 고체, 단단한 걸로 하여금 carry the wave more easily and efficiently. <coughs> 웨이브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웨이브인데 resulting in louder sound가 되네요. 어, 더 큰 소리래요. 소리에서 웨이브는 파도라고 해석하진 않을 것 같아요, 여러분. 적어도 제가 말하는 게 여기서 웨이브는 뭐가 되겠어? 음파가 되죠, 음파. 음파 혹은 뭐 파장 이 정도 되는 것 같아. 그러면 이것은 고체로 하여금 그 음파를 더욱 쉽고 효율적으로 carry, 옮기게 한다. 뭐 하면서? 더 큰 소리를 야기하면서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제가 보기에는 result in이니까 제가 먼저 분석할 때 얘는 결과가 되겠어요. 결과고요. 원인 누구인 것 같으세요? 결과에서는 원인도 있어야지. 원인은 this가 되죠. 이것이 하게끔 했잖아. 원인이죠. 이제 solid가 이렇게 있는데 어떤 원인 this를 만나면서 뭐하게 하는 거야? Carry하게 했어요. 음파를 효율적으로 쉽게 해서 결국엔 뭐하게 되었다? Louder sound 하게 되었다. 라고 하면서 우선 우리 단서 그냥 기본적으로 체크, this가 뭔지가 체크 원인이 나와줬으면 좋겠고 the solid라고 하니까 solid가 뭔지 나오게 하고 그 뒷부분에는 큰 소리가 나왔다더라. 이 정도 체크를 해주시고 들어갈게요, 여러분. 첫 번째 봅시다. Tap your finger. 동사로 시작을 했네요. Tap해라. 그리고 and하고 observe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의 손가락을 tap. 아까쯤에도 해석했죠. Tap. 터치랑 똑같아. 두드려라. Surface of wooden table or desk. 나무로 된 테이블이나 책상의 표면을 두드려라. 그리고 observe, 관찰해라. The loudness of the sound you hear. 네가 듣는 소리의 큰 소리를 관찰해라. 그런 다음에 place flat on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제가 숙어 한 번만 체크할게요, 여러분. Place flat on이야. Flat이니까 완전 flat, 평평한이잖아. 바짝 대어라. Your ear, 뭐를? A를 B에다가 place A flat on B, A를 B에 바짝 대다야. 바짝 대어라. 너의 귀를 바짝 대. 그 귀나, 아, 그래. 테이블이나 데스크, 책상의 top, 그 표면에 바짝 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먼저 두드리면 너 관찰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얘를 관찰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너 두드리면 관찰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러면서 바짝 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어, 그 다음 거 들어갑시다. 뭐 with your finger. 왜 일 번이 안 되는지 아시죠? 뭐 원인을 나오는 게 없어. 그냥 두드리고 대라. 이게 그냥 명령문으로 다 끝났어요. 그 다음 거 들어갑시다. With your finger about one foot away from your ear. 이렇게 하는 거죠. 어, 뭐 하면서 너의 손가락을 대략, 여기 약이죠. 대략. 대략 one foot away from your ear. 너의 귀로부터 약 일 피트죠. one foot이니까 일 피트 정도 떨어지게 둔 상태에서 손가락을 귀로부터 약 일, 일 피트 떨어지게 둔 상태에서 다시 tap해라. The tabletop. 그 테이블의 표면을 톡톡톡 두드리고 이번에는 observe, 관찰해라. 소리의 시끄럼, loudness, 크게 들리는 거를 관찰해라. 다시 관찰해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냥 뭐 내가 설명할 게 있겠니, 얘들아. 여기가 뭐 실험군, 여기가 대조군이에요. 그냥 어떤 상태였어? 내가 보기에는 그냥 이런 느낌인데 손가락을 손가락을 표면에 댄 상태, 바짝 댔어요. 귀에 바짝 대고 이렇게 한 상태. 그러면서 귀를 여기다 바짝 댔다고 이야기하잖아. 두 번째는 어떤 상태였어? 이번에는 약간 좀 띄어서 돼 라고 이야기를 한 상태였잖아. 이게 끝이었는데 약간 비교한 상태였어요. 뭐 들어갈 게 없죠. 그냥 서로 대조한 상황만 나왔어요. 그러면서 두 번째, the volume of the sound you hear with your ear on the desk. 이제 상태가 나오네. 일 번 실험, 선생님 그냥 임의적으로 실험군 대조군 사봤어요. 어, 너의 귀가 on the desk, 표면에, 아, 책상에 있, 있으면서 너가 듣는 소리의 볼륨이, 너가 듣는 소리의 볼륨이, 다시 말해서 당신의 귀를 책상에 바짝 대고 들었어요. 여기에가 이거잖아. 바짝 들었다. 선생님 분홍색으로 칠해야겠지. 너의 귀를 어, 왜 분홍색이라는데 갑자기 파란색이 나왔죠? 이 말이잖아. 이게 똑같은 말. 바짝 대고 들었던 네가 들은 소리의 크기가 볼륨이 훨씬 더 컸다. With each of the desk. 책상에서 약간 떨어진 채 하는 것보다 바짝 컸더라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애가 되는 겁니다. 즉, 당신이 귀를 책상에 바짝 대고 듣는 소리가 귀를 약간 책상에서 떼고 듣는 소리보다 훨씬 더 컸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여기 두 개 붙었더니 실험군하고 생리 대조군이 붙었는데 소리 애가 이겼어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결과가 먼저 나왔어요. 삼 번 들어갈게요. Sound wave는 capable of traveling through many solid material as well as through air. 어, 뭐 할 수 있냐면 음파 sound wave는 traveling, 여행시킬 수 있어요. 뭘 여행시킬 수 있어요? through, through로 나왔던 것 같아요. As well as 뒤에서부터 할게요. 공기를 통해서만큼 solid material, 많은 고체 물질을 통해서도 여행시킬 수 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음파가 공기에서 잘 떠돌아다니지만 고체 물질에서도 잘 떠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Solid, 그래서 고체인데요. 어떤 고체야? Like wood, for example. 예를 들어 나무와 같은 고체들은 transfer 할 수 있어요. 음파를 much better than, 훨씬 더 잘 transfer, 옮길 수 있어요. 잘 전파할 수 있어요. 뭐 하는 것보다요. 공기가 일반적으로 하는 것보다요. 공기가 뭐 하는 거야? Does transfer the sound wave죠. 여기잖아. 어, 음파를 잘 옮기는 것보다 훨씬 더 고체에서 더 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because 다음에 왜냐하면 the molecule in a solid substance, 단단한 고체의 물질의 molecule, 분자가 되죠. 분자가 훨씬 더 closer, 가까워요, 촘촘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more tightly packed together, pack이야 얘들아. 딱 가득 채워졌는데 tightly, 빡빡하게 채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빡빡하게 채워져 있기 때문이에요. They are in the air. 그래서 they는 molecule이 되죠. 분자가 공기에 있는 것보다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다시 봤더니 실험군과 대조군이 있는데 실험군이 이겼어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유는 sound wave는 sound wave는 어디만큼 air만큼 뭐 하는 것 때문이에요? 고체에서도 자라기 때문이에요. 근데 엄밀히 말하면 고체가 더 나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고체가 더 낫대. 여기 고체가 much better. 더 transfer the sound wave, wave를 잘 옮겨요. 왜냐하면 여기에 molecule이 있는데 물론 여기 molecule, 여기도 molecule이 있는데 여기서 훨씬 더 뭐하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여기서 이야기 있으면 펜 한 번만 바꿀게. 뭐하다니까 much closer. 여기가 closer 하고요. 더 tightly packed인데 tight만 쓸게. 더 훨씬 더 타이트하다니까요. tight, 빽빽하게 채워져 있으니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오 번 들어갈게요. The density of the air. The density of the air. 공기의 밀도는 자체는 훨씬 더 훌륭한 결정을 하는 것 같아요. Determine factor. Determine factor라는 게 뭐야, 얘들아? <clears throat> 아, 목 아프다. Determine한 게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니까요. 갑자기 공기로 나오기 시작했어요. 우리는 분명 solid에 초점을 맞았는데 여기 공기의 밀도는 훌륭한 또한 훌륭한 역할을 하고 있어요. 갑자기 튀죠. 튀면서 답은 몇 번이 될 수밖에 없어? 오 번이 될 수밖에 없어. In the round of sound wave passing through it. 공기를 지나치는 공기를 지나치는 음파의 크기에 있어서 결정적인 요인입니다. 우선 튀어서 오 번이기도 하고 튀어서 오 번이기도 하고 because가 있기 때문에 얘가 이유이자 원인이 됩니다. 그 원인으로 인해서 그 원인으로 인해서 결과가 나온다가 할 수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 저는 이렇게 뭔가 문제집을 많이 풀고 많이 봤을 때 이 문장 삽입은 그냥 느낌 없이 삑 박스를 안 해도 단절이 되는 부분이 있어. 우리 그때까지 지금까지 solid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여기 오 번에서 에어 이야기를 해서 어? 왜 그리 갑자기 solid에서 에어로 자연스럽게 넘어갔지? 라고 생각을 한다면 답은 오 번이 될 수밖에 더 없지만 그게 더 힘들다면 because, 여기 두 번째 힌트, because 여기 원인의 부분이 나왔는데 이 원인을 지칭하는 게 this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즉 여기 소리가 왜 커지는지에 대해서 solid에 더 초점을 맞췄던 것 같아요. solid에서 왜 커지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solid에서 뭐 때문에 molecule의 density 더 빽빽하게 채워져 있고 the closer 빡빡하게 차 있는 거에 대해서 소리가 더 크게 들려 공기 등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까지 되셨을까요? 그러면 여기 마무리하고 저 마, 마지막 문항 들어갈게요. 고생하셨습니다.